저희 오늘 추천해드리려고 들고 온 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서울 리뷰 오브 북스라는 계간지인데요. 이 책이 제가 예전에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창간하시기 전에 들었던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바로 이제 서울 리뷰 오브 북스에 대한 소개를 하는 책이었어요. 그때부터 되게 읽어보고 싶다고 했는데 계기가 없는 거예요. 우선은 혼자 읽기에 뭔가 재미는 없어. 그래서 뭔가 약간의 강제성이 필요한 것 같아서 저희 셋이 같이 하는 이제 들어가 있는 독서 모임의 추천책으로 넣고 이제 요번에 읽게 됐는데 저희가 읽은 책은 그 요번 가장 최신에 나온 책은 아니었고 한 2023년 여름인가 그때 나온 베스트셀러를 리뷰하는 그 책이었거든요.
아, 이게 그러면 베스트셀러는 그달 기준인 거예요? 아니면 기준이 어떻게 돼요?
그때 고르신 책인데 그때 최신에 나온 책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조금 나온 지 좀 된 책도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베스트셀러라고 여겨지는 책들을 이제 리뷰하는 그런 호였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뭐 이기적 유전자, 그리고 세이노의 가르침, 그리고 지적 지식을 위한 넓고 얕은 대화.
지대 전략. 네.
그거를 이제 리뷰한 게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아, 그걸 해야겠다 해서 읽었는데 그때 독서 모임 참여율이 조금 저조했어요. <laughs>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두 분과 그다음에 책은 안 읽으셨지만 이제 그 책이 궁금해서 오신 세 분까지 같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되게 재밌었어요. 왜냐하면은 리뷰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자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리뷰 저희 많이 읽잖아요. 뭐 쿠팡 리뷰라든지 아니면 뭐 음식점 리뷰라든지. 근데 책에 대한 리뷰는 이렇게 많이 읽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이제 책에 대한 리뷰가 자신의 감상을 저해한다고 해서 일부러 안 읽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희는 그 책은 내 책을 이제 뭔가 홍보하려는 리뷰라기보다는 이제 비평하려는 의도도 들어있어가지고 책을 읽으신 분이라면은 이 책을 어떤 관점으로 또 이해했구나, 어떤 관점으로 또 볼 수 있겠구나를 알아보는 그런 책도 돼가지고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근데 읽고 나서 리뷰, 저의 그 책에 대한 리뷰가 반반인 거예요.
음.
너무 괜찮다와 아, 근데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어렵다가
어렵다가 뭐야? 솔직히 말해서 그 책, 그러니까 아무튼 그 책은 그거잖아요. 그 테마가 있게 리뷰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맞아요. 근데 테마가 있는데 그 책을 쓰신 분들이 어쨌든 현직 교수님들이 많으신데 교수님들이 쓰신 책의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뭐. 아,
그래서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다른 그 독서 모임 참가자분께서 약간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투라든지 뭐뭐해서 아니할 수 없다 뭐 이런 말투서부터 그런 어떤 AI가 했나 봐.
AI가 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 너무 그들만의 세계에서 쓴 책은 아닌가.
근데 디자인 보면 되게 잡지 같아서 쉽게 접근하게 생겼는데 그 문체가 어려웠나 봐요.
맞아요. 문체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은 또 괜찮고 어떤 것들은 굉장히 어렵고 해서 이게 아 내가 구독까지는 사실 구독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계간지니까 사실 뭐 가격에 그렇게 큰 부담 있는 것도 아니고 책 자체도 비싼 책이 아니어가지고 근데 그걸 읽고 나서 구독할까? 반. 아유 이걸 또 뭐 구독해 반 이렇게 나뉘었어요 오히려. 그래서 한 권만 더 읽어보고 한번 구독을 결심해 봐야겠다. 근데 여튼간에 한 번 읽어보면 되게 좋은 책이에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네. 다른 사람의 시각을 엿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책 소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책 이야기로 그 누구부터 하는 거더라?